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의 끔찍한 진실, 결코 유머로 덮을 수 없는 이유. 조직스토킹의 실체 가해자들에게 필요한 진실한 반성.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개인이 특정 그룹에 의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심각한 사회적 현상입니다. 이 행위는 고립불안 심리적 고통을 유발하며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을 둘러싼 많은 사람들이 가해자로 참여하고 있음을 깨닫게 되며 이는 대개 주변인들, 이웃, 동료, 심지어 가족까지에 의해 지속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미치며 결코 유머로 치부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유머는 괴롭힘의 도구가 아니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종종 유머라는 명목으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웃음 뒤에 숨겨진 상처는 결코 농담으로 덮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괴롭힘의 대상이 되는 피해자는 사회적 고립을 경험하게 되고 결국 심각한 정신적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피해자는 심리적 불안감과 더불어 심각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에 시달리기도 하며 이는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합니다. 다양한 형태의 괴롭힘. 조직 스토킹의 수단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피해자가 공공장소에서 불쾌한 말을 듣거나 생활소음 속에서 괴롭힘의 메시지를 섞어 보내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예를 들어 아래층이나 위층의 이웃이 특별한 장비를 사용하여 피해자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을 멀리서 느끼며 불안감을 증폭하게 됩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이 행위에 가담하게 되면 그 심각성은 더욱 부각됩니다. 피해자와 가해자의 경계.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성별, 나이, 심지어 국적을 넘어서 존재합니다. 무고한 피해자를 괴롭히는 사람들은 자신이 체계 내에서 조종되고 있음을 깨닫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극단적 신념에 의해 동기화된 이들은 대개 정상인이 아닌 행동 양식을 보이며 그로 인해 발생하는 심각한 사회적 문제는 우리의 경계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